나의 머리털까지 세신 하나님, 누가복음 십이 장 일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 너희에게는 오히려 머리털까지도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하나님께서 나의 머리털까지 세셨다는 이 짧은 말씀 속에 담겨있는 나에 대한 하나님의 깊은 사랑과 관심을 발견합니다. 내가 아무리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 하여도 그의 머리털 숫자가 몇 개인지는 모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하루에 빠지는 나의 머리털과 다시 돋아나는 머리털의 숫자와 길이까지도 정확하게 다 파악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나의 모든 사정과 형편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모르실 리가 만무합니다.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나 더할 수 있느냐? 그런즉 지극히 작은 것이라도 능치 못하거든 어찌 그 다른 것을 염려하느냐? 그래서 염려하거나 걱정하지 말라 하십니다. 눈에 보이는 상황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절대로 좌절하거나 낙심치 말라 하십니다. 우리의 머리털 숫자까지 다 세고 계신 하나님께서 지켜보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염려가 몸에 배어있는 우리는 염려하지 않겠다고 결심해도 좀처럼 근심, 걱정이 물러나지 않습니다. 눈에 보이는 상황이 객관적으로 너무나 명확하게 우리의 마음과 삶을 실제적으로 짓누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에 대하여 예수님께서는 한 가지 아주 실제적인 방법을 제시합니다. 오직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적은 무리여 무서워 말라. 너희 아버지께서 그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느니라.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입니다. 내 눈 앞에 닥친 현실 너머에 있는 꿈과 비전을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은 언젠가는 좋은 날이 올 거라고 말하는 희망 고문이 아닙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증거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보여주신 꿈과 비전은 우리 눈앞에 실체로서 펼쳐질 완성된 미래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 산다는 건 위대한 사역자들이나 선교사들과 같은 특별한 사명을 부여받은 자들에게 주어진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매일의 일상 속에서 접하는 순간마다 그 순간 너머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고 믿음과 감사로 화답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루하루 보여주시는 땅을 믿음과 감사의 발걸음으로 밟아나가다 보면 그날 걸어간 만큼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 천국을 침노하는 놀라운 삶이 펼쳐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아가는 자들을 눈동자처럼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분에 넘치도록 부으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맛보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내게 주어진 소중한 하루를 믿음과 감사로 채워나가야겠습니다.